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.
네, 이제 곧 학교들의 개학을 맞이하게 됩니다. 이런 가운데 학부모들은 이번 back to school 쇼핑에서 더 많은 돈을 지출해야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캘리포니아주는 전국에서 아파트 렌트비가 가장 비싼 지역들을 다수 포함하고 있다라고 어제 전해드렸었는데, 그렇다면 이 렌트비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얼마를 벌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합니다. 박현경 기자.
네, 안녕하십니까.
이제 개학이 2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.
네네.
학부모들의 부담이 더 커졌다, 이런 소식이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뭐 grocery 장 볼 때, 또 자동차 기름 넣을 때 등 어딜 가나 지출이 크게 늘어난 걸 쉽게 느낄 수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학부모들은 이제 개학 맞아서 자녀들의 학용품 지출에도 부담이 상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온라인 대출업체죠. 렌딩트리의 매트 슐츠 최고 크레딧 분석가는 사실 이 back to school 쇼핑이라는 게 아무리 최고 경제적인 시기에 한다고 해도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.
아하, 어.
그런데 이번에는 인플레이션까지 겹치면서 그 스트레스가 더 커지는 분위기입니다.
네. 그렇겠죠.
뿐만 아니라 공급망 이슈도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니어서 back to school 쇼핑에 있어서 최상의 시기는 아니라는 지적인데요. 학교에 재학하는 자녀를 둔 많은 가정들이 이번 back to school 쇼핑 시즌에는 실제 희생을 치러야만 하고 불편한 대화를 나누게 된다고 슐츠 분석가는 말합니다.
네.
갑자기 얘기를 들으니까 저 아이 키울 때 학교 이제 새 학기 보낼 때 그때가 갑자기 주마등처럼 쫙 스쳐 지나가면서 <laughs> 그 옷도 다 새로 사야 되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.
그러니까요.
그때 막 계산했던 거 생각나요. 막 그때 너무 아팠는데 <laughs> 실제로 올해는 back to school 쇼핑을 위한 지출 금액이 뭐 엄청나게 늘어날 전망이라고 해요.
네, 맞습니다. 올해 back to school 이 지출에 총 370억 달러 지출할 것으로 이 전미 소매협회는 추산하고 있습니다.
예.
이건 지난해와 같은 수준인데요. 지난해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었는데 올해도 또 그 최고 기록을 이어갈 것으로 관측이 된 겁니다.
네. 거의 370억 달러면은 한 가정당 어느 정도나 지금 소비를 하게 되는 거예요?
초등학교부터 이제 고등학교까지 자녀를 둔 가정에서 학용품의 평균 864달러 쓰는 겁니다.
어허. 허.
네.
총 지출액에서 370억 달러로 작년과 같지만 한 가정당 따지고 보면요. 그 지출이 작년보다 15달러 더 늘어나게 되는 셈입니다.
음. 네, 네.
15달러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만 사실 그렇지 않은 게요.
음.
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원격 수업이다, 하이브리드 수업이다 해서 back to school 지출이 이미 급격하게 늘어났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이번에 지출이 또 더 늘어나게 된 것이니까 부담이 훨씬 더 커지는 것이고요.
네네. 아하. 예.
그래서 팬데믹 이전이었던 2019년과 비교를 해보면 당시 back to school 쇼핑 총소비 110억 달러였는데 그때보다 평균 168달러 그 이상씩 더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.
음.
네네.
컴퓨터 구입해야 되죠. 헤드셋, 헤드폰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망가져요.
여기에 옷도 들어갑니까?
옷도 들어가죠.
옷도 네, 들어갑니다.
왜냐하면 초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중학교 가면은 유니폼도 있어요.
아니, 애들이 자꾸 크니까 옷은 또 사줘야 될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학교가 중학교에서 초등학교, 초등학교에서 중학교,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유니폼 다 바꿔야 되잖아요.
글쎄.
유니폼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. 후디 사야죠. 체육복 사야죠. <laughs> 정기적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입는 교복 사야죠. 그것도 하나만 필요한가요? 여벌이 또 있어야 되잖아요.
참 또 라떼는 <laughs> 나 때는 형이 입던 교복을 빌려 얻어 이렇게 물려 입고 그랬었는데 요새는 그게 안 되는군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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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 자녀들이 또 하나 뭐 둘 이렇잖아요.
그렇죠.
아, 돈 많이 듭니다. 자, 그런데 이거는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자녀를 둔 경우이고 대학생은 또 따로 조사가 됐다면서요.
네.
결과는 어떻습니까?
Back to college 지출은 더 많습니다.
그렇겠죠.
네, 올해 740억 달러 지출이 예상되는데요. 이건 지난해 710억 달러보다 더 늘어난 금액입니다.
와. 네.
이게 자녀들이 학교 가는데 들어가는 돈이니까 이거를 그냥 좀 줄인다. 무조건 줄여보자. 이게 이렇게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
네, 그게 안 된다는 거죠.
그렇죠.
요즘 같은 시기에는 사실 지출을 줄이려 최대한 노력하는 주민들 많으실 텐데요. 예를 들면 자동차 가솔린 같은 경우에 줄이기 꽤 어려울 것 같은데도 줄였다는 운전자들이 상당수입니다.
그렇죠.
지난 6월 전국 성인 1,000명 이상을 대상으로 진행한 한 여론조사를 보면 전체 응답자 64%가 가솔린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한 지난 봄부터 시작해서 이 비싼 가솔린 가격 상쇄시키기 위해서 운전 습관, 라이프스타일 이런 걸 바꿨다고 말합니다.
음. 네네네.
가장 큰 변화 두 가지로는 운전을 일단 적게 하고
네.
음.
또 심부름 같은 그런 거 어디 갈 일 있으면 그걸 한꺼번에 최대한 이제 줄여서 간다는 식입니다.
맞아요.
이처럼 지출을 줄이려는 노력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는 그 상황에선 지출 줄이기가 어렵다는 평가인데요. 전미 소매협회의 매튜 셰이 CEO는 back to school 쇼핑은 꼭 필요한 항목으로 줄일 수 있는 여지가 적거나 최소한 그렇게 느낀다고 전했습니다.
음.
가정에서는 back to school 그리고 대학에 필요한 물품까지도 필수적인 카테고리로 분류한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.
네.
지금 댓글 주신 분 가운데 교복 입는 사립보다 교복 안 입는 사립과 공립학교 학생이 훨씬 많습니다라고 하셨는데요. 요즘 공립학교 학생들 교복을 많이 입어요.
어.
예전처럼 사복 안 입고요.
음.
티셔츠나 뭐 청바지라 하더라도 맞춰서 많이 입더라고요. 네, LA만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.
음.
자, 그런가 하면 또 다른 조사에서도 올해 back to school 쇼핑에 더 많이 지출할 것으로 나타났다면서요.
네, 컨설팅 업체 딜로이트 조사에서도 상당수 학부모들이 개학을 맞아서 자녀들 쇼핑에 더 많이 지출할 것으로 나왔습니다. 조사 결과 전체 응답자 37%가 올해 더 많이 돈을 쓰는 것으로 답했는데요. 자녀 한 명당 최고 661달러 쓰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
와우, 네.
야.
많이 쓰네요.
결국 이런 지출에 스트레스 받는 부모들이 대다수입니다.
음.
전체 75% 학부모들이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렌딩트리 조사에서 나타났는데 이건 지난해 조사 때보다 12%가 더 늘어난 수치입니다.
네, 이렇게 되면은 쇼핑을 감당하지 못하는 학부모님들도 계시지 않겠습니까?
네, 있습니다. 전체 37%, 그러니까 3분의 1 이상 학부모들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런 back to school 쇼핑 감당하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.
어이구, 네.
그런데 그렇다고 애들 학용품 안 사줄 순 없으니까요.
그러니까요.
그래서 이런 학부모들이 기대는 건 바로 크레딧 카드입니다. 거의 절반에 가까운 학부모들이 이 빚을 내서 이 자녀들을 위해 쇼핑할 것이라고 크레딧 칼마 조사에서 답했습니다.
네. 그런데 이렇게 back to school 용품을 좀 지출을 조금 줄일 수 있는 어떤 방법은 없습니까?
이 전문가들은 쇼핑 외에 다가오는 sales tax 면제 혜택을 활용한다든지 아니면 credit card reward, 또 캐시백 보너스 이런 것들을 잘 살펴서 활용하라고 조언합니다.
음.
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의 베벌리 하조그 소비 재정 분석가는 이런 것들을 잘 찾아보고 활용한다면 전체적인 쇼핑 지출 금액 조금은 줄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. 만약 신청 자격이 된다면 그 보너스나 아니면 12개월에서 21개월 정도 연 이자율 0% 오퍼하는 그런 크레딧 카드 신청에 사용하고 나서 바로바로 갚는 것, 이런 것도 한 방법이 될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.
음. 아하, 아하.
그리고 지금 당장 필요한 것만 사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인데요. 노트북이나 바인더, 펜, 연필 이런 것들은 새 학년도 시작할 때 당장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바로 사되 이제 책가방이나 도시락, 랩탑 그리고 헤드폰 이런 것들은 쓸 수 있다면 예전에 쓰던 걸 쓰다가 나중에 세일할 때 그때 새 것을 사라는 조언도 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중고품 잘 찾아 살 수 있다는 지적도 했습니다.
네. 그렇죠.
99 센트 스토어나 아니면 radiokorea.com 커뮤니티에 가면은요, 중고 물품들 많이 팔거든요.
어, 그래요.
네, 컴퓨터 같은 거, 헤드폰 같은 거 파는 거 꽤 볼 수가 있어서 그런 사이트 활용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. 음. 네.
네.